얘를 일단 보내고, 게임이 굉장히 다크해요. 그리고 분위기도 어둡고, 화면도 많이 어두워요? 그러기 위해선 방법이 있습니다. 밝기를 키면 돼요. 그럼 좀 더 밝아졌죠? 그럼 게임도 한층 더 밝아집니다. 그건 기분 탓이에요. 아, 이건 안 되네? 이게 뭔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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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게 <laughs> 근데 진작에 다 이렇게 할걸. 나 왜 괜히 밝기를 이렇게 어둡게 했을까? 에? 왜 미리 말을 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한층 더 편안하잖아. 좋아. <clears throat> 자, 또 다음에 또 뭐가 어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구만. 자, 넘어가고. 역시 이게 맞는 거였어. 근데 저건 도대체 왜 열려져 있는 걸까 또? <laughs> 저게 또 왜 열려져 있는 걸까? 아! 또다시 나에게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이게 맞는 거였어. 자식, 감히. 아, 머리를 쓰게 하다니, 니가. 어이씨! 아이씨, 너, 아, 뭐야, 사람이야? 나 아까 너, 일로와, 일로와. 와봐, 와봐, 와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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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어딜! 이 미역대가리 같이 녀석. 어딜! 공격해요! 응? 데미지가 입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피해? 피해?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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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예샷! 다! 에? 어, 뭐야? 어, 죄송해요. 아, 니마! 니마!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였어. 시비 걸지 마. 시비 걸지 마. 이거, 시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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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야, 따라오지 마세요. 야, 왜 지가 자동으로 쟤를 보여줘? 가게 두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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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봐. 아, 이게 뭔지 알겠습니다. 얘를 화면에 이렇게 내리잖아. 그럼 제가 따라와. 추노해. 못 오게 해야 돼, 못 오게 해야 돼. 이게 느낌이 왔어. 이 녀석.
<laughs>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이 자식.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자식이 감히. 어? 어디로 올라고 또, 어딜, 어? 어딜. 빛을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어딜, 이 자식이. 똑똑합니다. 굉장히 똑똑하군요. 좋아, 이렇게 올라갑시다. 뭐야? 그 다음 어디로 가? 어! 제발! 빛을 비추면서 다가가면 안 죽을까요? 지가 피해요. 회피 능력이 만렙이라서 안 되네. 공격을 해볼까? 일로 와봐. 제발요. 제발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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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니, 근데 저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오지 마셈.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지가 움직여. 아, 아니네? 아니 말고요. 아! 이게 딱 보니까 위로 올라가야 돼. 가끔, 에? 아니! 올라가! 야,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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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아니었어? <laughs> 아, 이게 아니었어? 야, 이 미역대가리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일로 와, 와봐. 너 이 자식. 저게 괜히. 예, 좀 보니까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서로 밀당을 좀 하면서, 밀당 좀 해. 근데 쟤는 숨을 왜 이렇게 잘 참는 거야? 좋아. 저 나무 판자가 있잖아요. 딱 보니까 저기 올라가야 돼. 자, 내가 잘못했었어. 자, 올라갑시다. 아니, 이게 아니잖아요! 탈출을 해야 되는데? I love you. 물귀신 작전 아주 기모띠에. 나는 기모찌 와르이에. 이 자식 진짜. 아우, 진짜, 씨. 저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씨, 아우, 진짜. 아우, 야, 이, 씨, 수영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응? 좋아. 서로 밀당을 이렇게 살살살살 하면서. 아, 제발. 뭘까? 저거는 맞는 것 같은데. 또 저걸 하면 또, 씨, 저 녀석이 또, 어? 아, 뭔가를 가둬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를? 이 쇠창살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도대체 뭘까?
어? 아씨, 진짜. 저게 일단 맞는 것 같아, 일단. 아닌가? 아씨, 진짜. 잠시만요. 코가 간지러워서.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얘, 진짜 이거. 야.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진짜. 너의 자식. 어디, 어딜. 좋아. 올라가. 살살살살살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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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지마. 살짝, 살짝, 살짝. 야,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야, 이렇게 했는데 진짜, 씨. <laughs> 어? 온단 말이야? 아, 미안해. 자, 미역대가리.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안 돼요. 조작이 안 댕. 아이, 진짜. 아, 짜증 지대로. 와, 저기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 여기선? 그럼 저게 아니라는 것 같은데? 훈수 좀? 훈수가 시급합니다. 하... 뭘까요? 아, 제발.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 친구 이뻐 보여. 다른 길이요? 다른 길? 다른 길이 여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일단, 아, 진짜 이 물귀신 진짜, 이씨. 아, 여긴 아닌 것 같아. 아, 진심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저기, 저 판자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일단 제가 이쪽으로 움직이는 게, 뭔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어쩌라고, 씨, 진짜. 여기 들어오기 전에 위로? 위로요? 야, 죽고 싶어? 어딜? 여기 위에는 다 막혀 있는데요? 아니, 지금 그만 좀 와라. 그만 좀 와. 오빠가 잘할게. 어? 오빠 맞지? 오빠 아니라서 그래? <laughs> 오빠가 아니라서 그러니? 왜 이렇게 자꾸 졸졸 또 따라와? 모쏠이야? 이 녀석. 나도 모쏠이야.
좋아. 일단 앙! 제발! 기모띠하게. 좋아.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건 맞는데, 하, 진짜 저게, 아, 진짜 얘가 움직이는 게 뭔가 있는 거야. 분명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이슈, 이슈. 근데 씨, 뭐 진짜 뭐 있어. 저 동그라미 저건 도대체 뭐야? 뭐 안 되는디? 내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 친구가 일로 왔을 때 자리를 체인지를 해야 돼. 자리를 체인지했을 때 이 친구가 뭘 해야 되는데? 내가 이쪽으로 옮기면 이쪽으로 옮기지? 그냥 가는 건가? 그냥 가봐. 아, 이거 진짜 아닌가 보다. 이거 진짜 아닌가 봐. 어? 에? 오른손을 살짝 위로 올렸습니다. 샷건을 때릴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좋아. 아, 일단 얘가 붙으면 아예 답이 없구나. 이거 일단 얘가 나가는 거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저도 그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가볼까 한번? 와, 따라오는 속도 봐. 씨, 진짜. 자, 쟤를 위쪽으로? 쟤를 어떻게 위쪽으로 보내지? <clears throat> 이 게임이 그렇게 어렵다고는 하지 않았는데. 쟤를 이용해서 저기 위로, 야, 위로 올라와봐. 내가 이쪽으로 이렇게 갔을 때 쟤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닐까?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가네? <laughs> 백무빙 치네? 그러면 친구야, 내가 이쪽으로 갈게. 자, 이제 너가 위로 올라가 주련, 자리를 바꿔주련, 그냥 그렇게 가네? <laughs> 아, 자. 아, 이거 아닌가 봐. 진짜 아닌가 봐. <laughs> 아, 쟤 나 너무 좋아해. 너무 따라다녀. 나도 저런 열성팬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는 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쟤를 어떻게 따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아니 되잖아. 저 뒤로도 못 가고, <clears throat> 일단 뒤는 아예 못 가. 이게 진실이야. 네, 맞아요. 무조건 붙어요, 무조건. 그러니까 나무든 뭐 어디든 벽에 부딪히면은 이게 이제 약간 고장이 나면서 얘가 이제 그 틈에 오빠 나 잡아봐! 이러면서 이제 오는 거야. 굉장히 여기서부터 나 지금 멘탈 터지겠는데 지금? 아, 뭔지 알겠다. 이거 캐드 샤빠 개삭대빠 쌈마 개나리야. 이거였습니다. 나 뭔 개고생을 한 거야? 그래, 이 게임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지. 이런 개! 이거 안 해주면 어떡해! 알어. 이렇게 하는 거였어. <laughs> 참, 이 게임이, 나를 너무 허무하게 만들어. 개자식이 따로 없어. 좋아. 어떻게든 클리어가 됐어. 자, 나가자, 친구야. 아니, 딱 보니까 저 빨간색 저 판자가 있길래 저 뭔가 했어. 그래서, 어? 저 가두라고 있는 거구나. <laughs> 뭐, 명탐정 코난이야? 뭐 계속 플레이를 하면서 추리를 해야 돼? 어? 좀 멘탈 나갈 뻔했어요. 고수 아니에요. 로즈님도 충분히 저같이, 아니다. 나 같은 것도 아니야. 어이! 나보다 더 뛰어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가지세요. 저건 또 왜 있는 거야? 들어올려?
아니, 아닌디요? 잉! 힘이 딸려. 이럴 때만. 그렇다는 것도 뭔가 있다는 건데. 에? 뭔가 또 있다는 건데, 이 자식. 아, 근데 맵이 너무 큰데? 이건 또? 아우, 이거 막 BGM 봐. 아, 또, 아, 잠깐만요. 이거, 이 BGM. 긴장해야 돼. 뭔가 나올 것 같아. 그냥 가도 되는 건가? 저게 괜히 있는 게 아닌데, 저게? 어? 아, BGM 안 들려요? 뭔가 뚱뚱 하잖아요, 지금. 뭔가 뚱뚱 하는 소리 안 들려요? 아이씨, 뭐야, 이건 또. 아, 작동이 안 되는데? 들리시죠? 뭐 뚱뚱거려, 지금. 제가 뭔가 지금, 아, 하나, 진짜, 소름, 아, 제발, 아, 제발요. 에? 아저씨? 가만히 있을 거죠? 좋아. 제발, 제발, 제발. 아하! 뭔가, <clears throat> <laughs> 나 뭔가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이거 엘리베이터구나. 자, 그러면 이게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건데, 여기 위에서도. 이게 그냥 갈 리가 없지. 아, 우측에 뭐가 나오는구나. 먼지 같은 게 막 들려. 아, 들리는 게 아니라 먼지 같은 게 막 나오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뭔가 있어. 그러기 위해선 여기 위에를 일단 가기 위해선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건데, 아래층에서도 뭔가를 해야 되고, 얘네, 뭐야? 맞아요. 맨 아래층. 아, 이거 딱 봐도 이거 씨 아닌 것 같아. 그렇다는 건, 아래층에 내려가서 저 친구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저걸 민 다음에 사람을 이용해서 한번, 에? 저 꼭두각시 같은데, 저 꼭두각시를 이용을 해가지고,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진짜. 적당히 좀 머리 좀 썼으면 좋겠는데. 오! 좋아. 자, 오른쪽에 과연 또 뭔가, 넌 또 뭐니? 뭐야? <laughs> 아, 나 좀 곱게 좀 보내주면 어디가 덧나? 에? 어디, 빨리 가야 돼? 그냥 나 잘못 간 것 같은데? 뭐야, 설마 나 그냥 가면 되는 거였어?
뭘까? 아, 역시 저걸 이용을 해야 돼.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 나 진짜 물 좀 그만 좀 나와라. <laughs> 와, 이번 편은 너무한데 진짜? 에? 아, 그냥 가지는 건가 원래? 괜히 있는 게 아닌데 저게. 저 개발자가 얼마나 에? 얍삽한데. 저 괜히 있는 게 아닌데. 아, 그냥 올라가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에? 이런 세상에? 아, 자, 딱 보니까 저 소리 나는 데 있잖아요? 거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동을 줘야 돼. 또 여기서 또 떨어지면 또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야마가 스핀 돌겠죠? 인내를 가지고. 좋아. 이렇게 스무스합니다. 떨어질 것 같아. 는 페이크. 아! 하, 뭔지 알겠다. 저거 작동해서 가야 돼. 쓰레기 같은 진짜! 어? 다행히 그냥 가지네? 가자 친구들. <laughs> 야, 꼬봉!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자, 느낌이. <laughs> 자, 나를 올려라. 가자, 친구들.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저는, 이 친구들 또 졸졸졸졸 따라오는구만. 다행히. 아, 역시. 이걸 이용해서 가야 돼. 어이씨, 깜짝이야. 씨, 좀비야? 아이씨, 스토커, 아, 아저씨들. 너무 붙지 마요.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저 철문을 또 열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왼쪽에 또 뭐 길이 있네? 여기 또 뭐가 있는 거야? 에? <laughs> 이게 괜히 있는 게 또 아니란 말이지. 저게, 저 밧줄이. 에? 나를 또 얼마나 또 시험에 들게 하려고, 어? 야, 붙잡아, 이 새끼들아. 일로 와. 근데 나 이거 괜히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 아니겠지? 아닐 거라고 난 생각해. 이걸 이용 못 갈 것 같아. 역시 못 가. <laughs> 역시 못 가. 야, 한 놈씩 놀라고 이 자식이 어디서 감히. 이게 또 괜히 있는 게 맞아요. 필요 없는 게 진짜 없을 것 같아요. 다 이유가 있어. 이 쓰레기 같은 개발자 같이. 에? 이 괜히 있는 게 아닌데. 잠깐만. 올려봐. 하볼립! 아닙니다. 왠지 이걸 이용을 해서 저쪽을 넘어가가지고 뭔가를 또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에? 아니야? 아! 뭔지 알겠다. 어? <laughs> 너희들 언제 왔니? <laughs> 너희들 언제 왔니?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닌가? 맞아요. 맞는 것 같아. 일단 여기를 대놓고 내가 여기 내려간 다음에 지금 밀어야 돼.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 진짜 똑똑해가지고 말이야. 아이큐가 한 150은 되는 듯? 난 아이큐 100도 안 되는데? 아이씨, 야, 일로 보내야지. 그래. 아이큐가 한 돌고래급은 되는 듯? 아, 돌고래가 84인가? 어? 이 친구들? <laughs> 이런 거였어? 이지하군요. 좋아. 그 다음 또 여기 뭔가 있는데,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는군. 과연, 또 나를 또 얼마나 멘탈을 부여잡게. 괜히 나 이거 또 물속 들어갔다가, 아니, 아니야. 물귀신 없겠지? 아까? 그 친구? 붙잡는 거 아니지? 가면서 의심을 해. 어? 안 잡힐, 뭐야, 너. 얘들아, 와봐. 뭐셈? 에? 내려오세요. 아. <laughs> 그런 거였어? 그런 거였어? 이 자식. 쟤네들 풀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안 되잖아요! 아! 이게, 자, 이걸 이용을 한 다음에 내가 이쪽으로 올라가. 에? 뭐야, 이 발기부전 같은 거는. <laughs> 어? 아, 이게 아니란 말이야? 점프가 안 되는데? 안 되잖아요! 안 되는디? 그렇다는 건 얌시를 써봐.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올라가 봐.
안 되는데? 그럼 이게 아닌가? 아, 저 사거리가 안 되는데? 저 거리가 안 돼. 진짜. 다시 돌아가야 되나? 아, 걔네도 데리고 와야 되나봐. 아, 아닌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순서를 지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못했나?
자, 일단, 여길. 얘를 올려. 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laughs> 진짜. 와, 이런 거였어? 그동안 나 뭐 한 거야? 어? 와, 이거 너무하잖아. 와, 진짜 이거, 씨. 욕이 나온다, 욕이 나와. 육두문자. 어?